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Battery Low. 휴대폰 배터리를 충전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이건 swipe로 이렇게 밀어주면, 오! <laughs> 무선 충전기인가? 도킹은 안 된 것 같은데. 휴대폰을 충전해주면 되나봐요. 게임 방법 확인. 이건 장애물을 피해서 밀어주면, 오! <laughs> 바로 풀 충전이야. 엄청 좋은데? 선을 가하는 건가? 요렇게? 오, 안 돼. <laughs> 완전 깨져버렸네요. 이럴 수가. 그럼 충전을 할 수가 없잖아. 이거는 누르면 가고 이렇게 떼면 멈추니까 장애물을 통과해서 됐다! <laughs> 완벽하게 충전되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이건 뭐야? 저 자동차를 초록색에서, 아! <laughs> 내 휴대폰을 들고 왔구나. <laughs> 그렇군. 이렇게 충전을 완료했어요. 이번엔 위쪽으로 던지는 건가? 아, 궤도가 있군. 열쇠를 먹으면서, 이 정도? 오, 다행이다. <laughs> 안 부딪혔어. <laughs> 조금 위험했다. 재밌네요. 이건 점프. 점프 보틀처럼 이 정도는 할 수 있지. 3단 점프까지 가능하대요. 오, 벌써 도착이야? <laughs> 그렇군. 이건 또 뭐야? 아, 밑에 점프판이 움직이나봐요. 이렇게 맞춰주면 다음 점프판을 가운데로 맞춰서 휴대폰을, 오, 이동시키면 돼요. 여기도 점프! 마지막이다. <laughs> 충전! 좋아! 오, 키티! 예쁘다. 당연히 키티로 해야지. 이번에는 swipe로 물건을 치워주고 밀어주면, 오호! <laughs> 헬로키티로 됐다. 귀엽네. 보너스 러쉬래요. 이 코인을 먹으면서 가면 되겠죠? 오, 엄청 많이 쌓였어. 그대로 가면 <laughs> 충전입니다. 이번엔 물건 치우는 거다. 아니네. 보내주는 거네. 그렇지. 이쪽으로 완벽하게. <laughs> 재밌어요. 이거는 뭐지? 위에서 내려오는구나. 어이쿠야. 휴대폰이 <laughs> 또 부셔져 버렸네. 그러면 가운데에 잘 맞춰서 지금! 오, 좋아. <laughs> 가보자. 선을, 충전선을? 이거 알아요. 누르고 있다 멈추면, 떼면 멈추니까 <laughs> 장애물에 닿지 않게 조심히 갑시다. 빨리 가야 돼. 빵프로라고. 좋아. <laughs> 벌써 완충이야. 속도가 마음에 드네요. 이번엔 어떻게 충전할 것인가? 자, 갑니다. 오, 초록색에 힘을 조절해서 <laughs> 성공! 재밌네.
이번엔 던지는 건가? 아, 쏘는 거다. 오, 그대로 넘어서 <laughs> 충전기에 안착했어요. 이건 점프. 오, 조금씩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. 세 번 점프할 수 있으니까 이런 데 떨어질 땐 안 망가진다고? 이건 미끄러져 내려가는 거다. 오, 아, 저 병들은 어떻게 넘지? 아이코, 아, 병은 넘어뜨려도 휴대폰은 안전하군요. 도착! 아주 단단한 휴대폰이에요. 이거 아까 해봤는데? 이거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? 잘 맞춰야 돼. 이쪽 조금씩 가운데로. 오, 이번엔 여기. 괜찮을까? 마지막까지! 오! <laughs> 엄청 집중했어요. 이건 물건 옮기는 거니까 어떻게 옮기지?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가? 일단 여기부터 길을 열어줘야 되는데. 이거 그래. 얘는 이쪽으로 밀어주고 요걸 치우면 됐다! <laughs> 생각보다 잘 안 움직이잖아. 보너스 러쉬. 이거는 오, 이거 다 쌓아가야 되나? 조금만 가져오면? 아잉! 충전을 못하잖아. <laughs> 그렇군요. 아, 또 저쪽에서 밀어주면 오! <laughs> 빠르게 충전입니다. 이번에는 위쪽에서 내려오는 거구나. 한 번 더. 이 뚫려 있을 때 지금! 오! <laughs> 사무실에서 충전하나 봐요. 아, 방인가? 가자 가자. 끈 출발! 얼른 가서 오, 배터리 0을 해결해줘야 한다고. 가자. 이건 C타입인가? 오, 조금만 기다리라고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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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, 도착! <laughs> 충전이에요. 이번엔 발로 미는 건가? 오, 여기서! 오! <laughs> 너무 세게 밀면 밖으로 튀어나가겠지? 발로 차면 안 된다고. 이번엔 <laughs> 하긴 이거 막 던지기도 하는데. 오! <laughs> 아, 춤추는 거 귀엽다. 이번엔 커피 케이스잖아. 아니야, 나는 헬로키티가 좋은데. 오, 바뀌었다. 눌러보다가 다시 바꿔야지. 이건 오, 여기는 네일 아트를 하는 곳인가요? 오, 컴퓨터를 지나서 의자도 다 왔다. 한 번 더? 오, <laughs> 넘어가는 줄 알았네. 무서웠어. 이거 재밌던데. 잘 맞춰야 한다고? 마지막까지. 이거는 안 된대. 빨간 거는 피해서. 헷갈린다. 괜찮아. 거의 다 왔어. 마지막! <laughs> 도착! 다행이에요. 물건을 치워줍시다. 거의 노트북들이랑 짐들이 많잖아. 어디로 밀렸지? 다 치워지긴 하는 건가?
오, 오른쪽으로 완벽하게 치워놓으면 되겠지? 이것도 치워야겠다. 어떻게 내리지? 닿을 것 같은데. 왼쪽으로? <laughs> 됐다. <laughs> 그냥 치우면 되는 거였잖아. 아, 보너스 러쉬! 아, 이거 코인을 다 안 먹으면 충전을 하러 갈 수 없으니까 여기서 야무지게 먹고 갑시다. 거의 부딪히는 데만 되니까 한 번 더 돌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? 가볼까? 한 번 더! 그래. 알뜰히 챙겨서 가보자. 오, 다행이다. <laughs> 충전됐어요. 이번에도 물건을? 아니다. 피해서 가는 거구나. 한 번 던지고 여기서도 한 번 더 밀어주면 떨어지지 않고 도착! <laughs> 재밌어요. 지금이야! 오, 이 망치도 <laughs> 지금? 마지막은 지금! <laughs> 완벽해! 오, 오징어 게임 스킨도 있군요. 귀엽네. 케이스에 맞춰서 나오나봐요. 가보자. 오, 엄청나게 <laughs> 길잖아. 아이코, 다 왔다. 이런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Battery Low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